음, 지난 한 주간의 말씀을 좀 돌아보면 어, 사울 왕이 전사한 이후에 다윗은 이제 헤브론으로 가서 유다의 왕이 되었죠. 그러나 사울의 군대의 총사령관이었던 아브넬은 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어, 마하나임으로 가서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게 됩니다. 이후 아브넬은 다윗의 세력과 오랫동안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그 가운데 요압의 동생인 아사헬을 죽이기까지 하면서 사울 집안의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그 가운데 자기의 세력을 굳혀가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가면 갈수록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다윗은 점점 강해져가고 사울의 집안은 계속해서 약해져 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윗과 늘 함께 하시면서 그에게 계속해서 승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어, 그러던 어느 날 아브넬은 자신이 섬기던 왕인 이스보셋으로부터 책망을 받게 되는데요. 어, 그도 그럴 것이 아브넬이 사울의 첩인 리스바와 정을 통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넬은 책망을 받아 마땅했습니다. 그는 이스보셋에게 변명을 할 여지가 없었죠. 그러나 어, 그런 아브넬이 오히려 이스보셋에게 큰 소리를 치면서 이참에 다윗의 편으로 단번에 돌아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 자신을 왕으로 세워준 자기의 최측근이 이렇게 순식간에 돌아서, 돌아서는 것을 보면서 이스보셋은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텐데요. 어, 당황스러운 건 어, 이스보셋만이 아니었죠. 다윗도 아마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한순간에 어제의 적이었던 사람이 오늘의 친구가 되겠다고 자기를 찾아온 상황 앞에서 제가 만약에 다윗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생각해 보았는데요. 저는 아마도 아브넬을 믿지 못해서 그를 받아들이지 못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말씀 속에 다윗은 그런 아브넬을 또 받아들여주고 선하게 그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그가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니 아마도 그는 자기에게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일들, 특히 아브넬이 하고 있는 이 모든 일들까지도 이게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이런 행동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의 마음속에는 어, 자기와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어, 자신의 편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선하신 그 계획에 따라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아마도 그 믿음에 의해서 아브넬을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고 그를 위한 잔치까지도 베풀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이 들었는데요.
그러지 않고서야 그, 그, 그의 행동들이 이해가 잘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솔직히 지난 십오 년간, 근 이십 년간의 다윗의 삶을 돌아보면요, 그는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일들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는 그런 참 고된 삶의 연속인 시간을 살아왔어요. 그가 겪었던 어려움들만 보면 과연 하나님께서 정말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이 맞을까? 라는 것을 믿기가 어려울 정도였죠. 그만큼 다윗은 사울에게 오랜 세월을 쫓겨다녔고 또 셀 수 없이 많은 전쟁에 참여하면서 수많은 생명의 위기를 지나와야 했습니다. 다윗의 인생을 보고 있노라면 하나님께서 혹시 오래전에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겠다고 기름 부으셨던 일을 잊어버리신 게 아닌가? 아니면 잠시 다윗을 떠나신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심지어 아직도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는 왕이 되지 못한 채로 유다만 다스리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라는, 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날을 생각해 보면 상식적으로 먼저 다윗이 이 분열된 왕국을 통일해야 하고, 어, 그러려면 전쟁을 하든 설득을 하든 간에 이스보셋을 어떤 방식으로도, 어떤 방식으로든 이겨야만 하는 것이 선제돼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최소한 이 일을 위해 준비하고 실행할 시간도 필요하고 그에게 그럴 힘과 능력과 지혜까지도 필요한데, 그래야만 이 모든 일이 시작될 수 있을 것만 같은데, 어, 우리는 그런, 그런 상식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요. 하나님은 정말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그가, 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어, 이 왕이 되려면 이런 과정들을 꼭 지나야만 하겠지? 라는, 이 정도는 해야지라는 우리의 그 상식들, 우리가 생각하는 기본적인 절차들을 단번에 뛰어넘어서 일하시죠. 다윗이, 어, 이스보셋과 조정하는 과정에 들일 그 시간까지도 아낄 수 있도록 하나님은 완전히 새로운 길을 내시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어떤 길을 내셨습니까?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장본인이자 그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인 아브넬이 그냥 한순간에 돌아서서 다윗의 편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다윗이 나서서 무력을 행사하지 않아도 그 땅을 억지로 빼앗거나 힘을 들여 자기의 세력을 다윗이 애써 만들지 않아도 아브넬이 나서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윗은 그렇게 자기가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때에 자신이 상상도 못했던 인물인 아브넬을 통해서 이스라엘 온 땅을 다스리는 왕으로 세워지는 일을 겪게 됩니다. 잃어버렸던 아내인 미갈도 찾게 되죠.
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렇게 내게 호의적이지 않은 사람들이 종종 등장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어, 비관적인 결말이 거의 백 퍼센트 확실한 그런 상황을 만날 때도 있죠. 그럴 때면 우리는 어, 그동안 우리가 겪어왔던 상황들에 비추어 보아서 이 일 역시 제대로 어, 해결될 수 없을 거야. 내가 혼자 이 일을 해결할 수는 없을 거야. 라는 생각에 지레 겁을 먹고 하나님은 대체 어디에 계신 걸까 하는 원망과 좌절을 하게 되곤 합니다. 나에게는 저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 지혜가 없어. 이 상황을 바꿀 힘이 없어 라는 것을 인정하고 깨달을수록 그 낙심의 깊이는 더해지죠. 그러나 그런 때조차도 내게는 여전히 나를 위해 가장 좋은 길을 만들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 계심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신뢰하자는 것입니다. 나는 이 상황을 바꿀 수 없는 게 맞아요. 나는 그 사람의 마음을 바꿀 수 없는 사람이 맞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비록 내게 원수처럼 여겨지는 그 사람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우리 주님의 계획 안에서 그 원수는 내 삶의 최고의 조력자가 되고 그렇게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너무나 꼬여 있어서 정말 끝이 보이지 않았던 문제들이 이렇게 아브넬을 통해 한순간에 해결되는 놀라운 일을 우리의 삶에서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아브넬, 오늘 말씀 속에 아브넬도 그러했고 또 성경 속의 수많은 사람들, 특별히 신약 성경에 나왔던 바울의 삶이 그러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미워하고 박해하던 삶을 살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싫으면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까지도 너무나 혐오하고 그들에게 적대적이어서 그들을 다 잡아서 감옥에 넣는, 넣는 것이 그의 비전일 정도였어요. 그런데 그랬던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 어떤 삶을 사시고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를 깨닫게 난 후에 그는 완전히 변화되어서 자신의 남은 평생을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자기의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헌신하고 선교하는 일에 자신의 삶을 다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 한 번도 후회하지 않았죠. 뿐만 아니라 어, 이 땅을 살아가는 중에도 수많은 어, 믿음의 선조들이, 우리의 이웃들이 지금도 그 말씀을 힘입어서 어, 비전을, 아, 꿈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오늘도 힘을 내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어, 말씀 속에 나오는 그분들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들 속에서도 일어나는 이 상황들을 보면서 우리 또한 어, 그러지 않으리란 법이 어디 있겠냐라는 어, 그 생각을 우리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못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 그렇다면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또 무엇이겠습니까? 친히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어주시겠다고 작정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 아들까지 보내주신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전혀 상상도 할 수, 하지 못하는 방법들을 총동원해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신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겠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사실을 아는 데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일을 하실까를 기대하고 어, 기도하면서 내게 오늘 주신 이 하루를 잘 견뎌내는 것, 또 성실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그 일을 바라보는, 그것을 믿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그런 삶을 살기 시작하게 되면 어, 우리는 그때부터는 내가 가진 지혜만큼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가진 능력만큼 살던 그 이전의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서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능력만큼을 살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삶의 어, 힘을, 그 삶이 어떤 것인지를 직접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오늘도 어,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들부터 어, 주님 앞에 이렇게 입술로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지를 기대하는 그 연습을 해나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신 우리 하나님이 심지어 성실하기까지 하셔서 그 모든 지혜와 능력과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지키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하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실 것입니다. 우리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우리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 모든 상황도 능히 바꾸실 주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며 주어진 오늘을 힘있게 살아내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